라이언입니다. 오늘은 주제는 먹고 신나 플레이 해봤고 뭐지? 이거 하자. 이거씨. 뭔가 노래가 좋아서 따라갔는데 그런 건가? 저기하다. 이거는 제 영상을 보면 그 노래가 추가 있거든요. 이거는 노래를 주겠습니다. 이거 귀찮다. 또 써야 돼. 아씨, 맞다. 아, 요즘 터치가 이상해. 스티브 껐잖아. 아우, 스티브 바꿔자. 으이씨. 아, 치사. 아, 개치사. 어떤 부분이 좋냐면, 그날은 이건디. 아씨, 안 맞아. 칼쓰기. 신기한 칼쓰기 해봐. 그 흑마력을 패배할 겁니다. 내 칼이야, 이거? 시작했어. 드디어 칼을 못 쓰겠다. 잘 가지면, 아씨. 아, 뛰어! 아, 어디 맞다! 아씨. 아, 미쳐버리겠다. 아기천사 추양이. 여기 있는 사람 당신이 먹을 겁니다. 잘 찾아보세요. 아씨. 아씨. 드디어 이렇게. 아, 첫 킬이다. 띠마도 성격이라니. 이분이 제일 좋아하는 제품. 어우, 네. 내가 원래 이러지 않는데? 나 원래 이러지 않는데? 왜 걸리네? 피부 진짜 바꿔봐. 또 맞지? 이건 아! 현기증 난다. 뭐? 점프를. 이거 자신 있는 사람 이겨보자. 어씨. 아! 아, 이렇게 불편하게 땡기고 왜 하는 거지? 초기화시켜. 점프만 시켜. 아, 이렇게 창피해 죽겠네. 아, 킬수도 개 떨어지겠다. 이 클랜 갈 겁니다. 자, 오늘 컨텐츠 정했습니다. 비급 쓰기. 비그마 쓰기. 아, 근데 여긴 칼 없네. 칼 그냥 냅둬. 뭐야? 잠깐 점프 좀 해봐, 이건. 뭐? 이러면 킬이연? 이건 초킬연? 이길 수 있을까연? 렉 좀 풀린다.
와, 지리구연? 신났어? 슉? 이거보다 쟤 안 꺼져? 냠냠. 아, 나이스만! 게이드! 이들. 컷이다. 와. 다시. 그러면 안 돼. 와우, 깜짝이야. 야. 우후. 우후. 아, 씨발. 다 뺏었어. 이거, 까발통, 맞나? 일단 그거. 아씨, 킬딸. 와우, 자세다. 와, 자세 좀 이상하다. 뭐, 아, 이거. 아, 뭐지? 아, 그때 처음에 그거 있잖아요. 처음에 그거 했던 거. 슉! 슉! 어디냐? 이제 이걸로 비교합니다. 왜 이렇게 비싸? 아, 미치겠다, 씨. 와, 클, 아니? 사탕 안 줘도 되는데? 필요 없어. 맛없어! 맛없어! 아, 뭐, 꽁창피. 아, 뭐, 상관없지. 뭐, 죽긴 하는데. 아, 들어가보자. 나도 깨줘! 나도 깨주시면 안 될까요? 공방을 자제하고 클전에 집중해주세요. 난체정은 허용합니다. 세 사람 이상이면 공방을 멈춰 클전하세요. 두 사람. 난체정 고! 대박, 아, 잠깐만. 아씨, 슈바. 아, 슈발. 아, 씨발. 어, 슈발렛. 어, 슈. 아, 잘못 찍었, 아, 나가. 아, 잠깐만. 잘 돌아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오, 얘 좋겠구만. 달려 죽여야겠어요. 와, 얘 뭐냐? 아, 얘 뭐냐? 아, 세상에. 아, 얘 뭔데? 얘네들 뭔데? 아, 이거 잘못 찍었잖니? 어, 죽였다. 두 단위로. 아, 뒤로 괜히 뛰고 왔다. 뒤를 잘못 뛰고 왔다.
뭐야, 이거 카페네? 뭐? 오. 여기네? 와, 와, 우리 팀 뭐하냐? 와, 이 사람 100%이다, 100%, 100%. 역시나 풀어야지. 아우, 노래 끊어주세요. 방금 전에 맛있는 뺐어요. 쟤 뭐하시죠? 왜 날 죽여, 쟤 죽여, 왜 날 죽여? 아, 쟤 왜 이러! 아, 싫어. 슈팔. 말? 슈말? 구라. 아닌지. 아, 뭐야? 이게 뭐냐고. 사기 아니라고! 사기는 내가! 이거 연시어 맞아? 연시어인데 왜 이렇게 쓰레기냐? 겁나 약하네? 네? 이게 여기 안 뜨네? 그거 아니라고! 내가 이렇게 왜 가? 이렇게 해야 될까요? 그럼 이상 킬의 승률 킬의 잘못인 것 같은데? 잠깐만. 킬덱 보자. 아, 이 자식. 돼지가 킬 대, 킬 야. 셀폰이 2시간이나 남았어. 와, 배터리 좀. 끝!